이준석이요, 꽃뱀 스타일로 작전 변경해가지고 작전 펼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김영윤TV입니다. 자, 버티는 리더에게 국민들은 모일 수밖에 없죠. 장동혁 당대표 그리고 100만 당원의 정치가 보수 정당의 진짜 재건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말이 아니라 태도를 보였죠. 연출이 아니라 시간이다 라는 겁니다. 자, 압박이 거세질수록 도망치지 않고 자리를 지키는 사람, 그 사람에게 우리 국민들은 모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지금 국민의힘에서 벌어지고 있는 변화, 이걸 보면요, 장동혁 중심으로 뭔가 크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장동혁이라는 버팀이 있기 때문에 지금 100만 당원을 달성했고요. 동시에 200만을 기대하게 됐다라는 거죠. 그런데 잘 보시면요, 또 못된 정치가 작동하고 있습니다. 자, 장동혁 당대표 24시간 필리버스터 성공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바로 덮는 이슈가 동시에 또 터졌습니다. 한동훈이가 장동혁을 입에 올리고 이준석이가 장동혁을 입에 올리면서 이슈를 빨아들였습니다. 왜 갑자기 이 장동혁에 대한 이슈를 덮고자 이 두 사람이 또 나타났을까? 그건 뭐냐면요, 이 장동혁이라는 사람이 대권 주자로 부상을 하면 당의 중심으로 커지면 커질수록 자기들 송곳 꽂을 곳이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판을 엎는다라는 거죠. 뭐 어때 처먹은 것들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자, 저도 장동혁 당대표 필리버스터 성공을 위해서 입을 살짝 닫고 있었는데요. 참 이준석과 한동훈 하는 짓 보면 참으로 저질스럽습니다. 자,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당 내에서 1차로 시도된 난이 무엇이었는지 기억하실 것 같은데요. 김재섭이, 김용태 이것들 앞세워가지고 윤석열 대통령 절연하라, 계엄을 사과하라 이런 요구를 집요하게 했습니다. 자, 그리고 2차 난이 뭐였냐면요. 중진들, 그러니까 서초갑의 조은희를 중심으로 중진들이 또 나와가지고 똑같은 소리를 해댔습니다. 윤석열과 절연해야 된다. 비상계엄에 대해서 사과를 해야 된다. 자, 그런데 이 두 난은요, 실패했습니다. 장동혁 당대표가요, 소리를 키우지 않았고 즉각적인 반박도 안 했고요. 뭐 감정적인 대응도 하지 않았습니다. 충청도식 은근함과 끈기, 그 방식으로 시간을 견뎠는데요. 자, 정치판에서 이런 순간은 전환점이 되는 거죠. 버티는 리더가 등장하는 순간 사람들은 계산이 아니라 신뢰로 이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신뢰는 숫자로 증명되기 시작했죠. 자, 장동혁 당대표의 24시간 필리버스터 이후에 벌어진 이 당원 지형의 변화에 대해서 좀 찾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조급해진 한동훈과 이준석 연대 시도에 대한 실체, 그리고 지금 우리가 싸워야 할 진짜 의제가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차례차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멤버십 가입은 영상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싸움을 널리 널리 알리는데 여러분의 참여가 너무너무 크게 필요할 텐데요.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댓글 필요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싸움이 무엇인지 우리 국민들은 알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은요, 성공이었습니다. 본인을 희생하셔서 곤욕을 치르고 계시지만요, 국민을 자발적으로 이끌어내신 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자유가 무엇인지 깨닫게 됐고 윤석열 대통령의 싸움이 무엇인지 깨닫게 됐다라는 거죠. 장동혁 당대표가 지금 싸우고 있는 세력은요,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으로 이끈 인간들을 상대로 싸우고 있는 겁니다. 많이 많이 알려주시기 바라고요. 우리가 장동혁 당대표를 지키고 있습니다. 우리가 또 김민수 최고위까지 지켜야 되겠죠. 많은 분들이 지금의 상황에 대해서 정확하게 인식할 수 있도록 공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4시간 필리버스터 그 후 숫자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자, 단순한 의사 진행 방해가 아니었죠. 필리버스터가. 이 장동혁 당대표의 24시간 필버는요, 상징이었습니다. 동시에 동원의 신호였다라는 거죠. 결과가 즉각적으로 나타났는데요. 장동혁 당대표 취임 당시에 74만 명이었던 국민의힘 당원 수가요, 단기간에 26만 명으로 늘어났고, 이거는 보수정당 최초로 100만 당원을 돌파한 겁니다. 특히 필리버스터 이후의 증가 속도가 더욱더 빨라지고 있다라는데요. 1월 초쯤 되면 110만 명에 도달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요, 단순히 규모가 커진다 이게 아니라 성격 자체가 바뀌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국민의힘이 가지고 있던 그 고인물들이 이 새로운 물의 유입으로 당의 스타일과 당의 컨디션이 바뀌고 있다라는 거죠. 자, 중요한 것은요, 숫자의 질이다라는 겁니다. 과거 74만 명 이 당원 중에 상당수는요, 비활성화 당원이었습니다. 선거 때만 존재하고 평소에는요, 의사 결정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당원들이 아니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지금 새로 유입된 26만의 당원들은 다릅니다. 이들은요, 싸우는 정당을 보고 들어왔고 장동혁과 함께 싸우기 위해서 들어온 것이다 라는 거죠. 탄핵 국면을 거치면서 각성되고 분노한 아스팔트 시민들이다 라는 겁니다. 이 팬덤 중심으로 움직이고 있는 이 민주당의 개딸과는 차원이 다르다라는 거죠. 생각하고 행동하는 당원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조급해진 사람들이 보이기 시작했는데요. 그 조급함 움직임이 커지고 있습니다. 자, 조급해진 쪽에서 먼저 연대론을 들고 나왔습니다. 계산이 너무 노골적이죠. 자, 이준석이요, 장동혁과 공동단식 구상이다 라면서 언론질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조금 웃음이 나는 건 뭐냐면요, 자, 뭐 개혁신당에서 이렇고 저렇고 이렇게 해가지고 단식을 어떻게 하고 뭐 호소하고 연단에 오르고 막 얘기하는데 이 기사 끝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취지에는 공감하지만 구체적인 방안에 대해서는 말을 아꼈다. 느낌 오시죠? 지금 이런 느낌을 누가 만들었냐? 요 며칠 동안 우리 당원들이 만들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한동훈은 또 이렇게 움직였습니다. 필리버스터 장동혁 노고 많았다. 함께 싸워야 할 때다. 랍니다. 자, 지난 12.3 비상계엄 이후에 장동혁 당대표에게 우호적 메시지를 낸 건 이번이 처음인데요. 단계 게이트 터지기 일보 직전이죠. 지금 뭐라도 막고 싶은 심정에 뭐 술 못 마신다라더니 술 마시러 좀 댕기고 있더라고요. 자, 이준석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방선거 빵석 빤하니까 지금 장동혁 당대표 바지끄댕이 잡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사실 뭐 은근히 이준석과의 연대를 푸시하는 그런 움직임이 당내에서 있었는데 그것을 그냥 뭐 약간 뭐 안 한다. 그 전까지 이준석이 절대 연대 없다라고 하더니요. 이 개혁신당이 입이 돼가지고 막 방송에 나와서 터트리고 있는 천하람. 그러니까 칠불사에서 한 놈은 코 파고 한 놈은 땅 팠죠. 코 파던 놈이 이준석이었고 땅 파던 놈이 천하람인데요. 그 천하람이 나와가지고 뭐라고 하냐면 당 대 당에 뭐 합당이나 이런 건 없는데 각 지역에 뭐 지역구에 후보들 간의 연대에 대해서는 우리가 막을 수 없지 않냐라는 취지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자, 개혁신당은요, 지금 사실상 소멸 단계에 들었습니다. 0에 수렴하는 지지율을 가지고 있죠. 기초의원 한 석, 두 석 나올 수 있을까? 뭐 두 석 정도가 최대치지 않을까? 그리고 광역은요, 전멸이 유력합니다. 그래서 갑자기 연대와 공동 단식이다라는 투쟁을 하자라고 들고 나왔는데요. 자, 저는 그렇게 제시하는 카드가 문제다라고 생각합니다. 최근 일부에서 거론되고 있는 통일교 특검, 명분 약하죠. 실현 가능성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준석은요, 반드시 관철시키겠다라면서 국민의힘 장동혁 당대표와 구체적인 민주당 압박용 공동 대응 카드를 구상 중이다라고 헛짓거리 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이 받아줄 리 없죠. 국민의힘 인사들까지 연루가 될 경우 역풍만 커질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요, 민주당이 CCTV를 확보했고 그러니까 민주당이 봤을 때 약간의 출혈은 있겠지만 그게 친명 쪽 사람이 아니라 친문들, 문파들이기 때문에 요거 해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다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국민의힘 의원들이 좀 있어 보여서 개혁신당은 이것을 되치기 카드로 활용할 수 있다라는 해석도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통일교 특검을 노리는 게 어디냐, 개혁신당이다라는 겁니다.
자, 명분 없는 투쟁은요, 집토끼조차 결집시키지 못합니다. 더군다나 이준석이다라는 거죠. 자, 조국 혁신당처럼 뭐 12석 정도 가지고 있으면 생각해볼 만 하겠다마는요, 3석짜리 쪼리 정당 들고 와가지고 국민의힘을 흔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뭐 밖에서 흔들어 봤자 뭐가 있을까 싶지만요, 내부에서 빗장을 열어주면 그거는 또 판이 달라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1차 난이 있었고요. 김재섭이, 김용태 같은 것들, 2차 난, 조은희 같은 것들, 이렇게 2차 난 일으켰는데 당원들이 탄탄히 누구를 잡고 있냐? 장동혁을 잡고 있다라는 거죠. 자, 지금 싸워야 할 진짜 의제는 따로 있습니다. 지금 뭐 단식 투쟁이 필요하다. 뭐 투쟁이 명분이 될 수 있는 사안은 분명하다라는 거죠. 뭐냐? 내란 전담 재판부 설치입니다. 이걸 가지고 장동혁 당대표가 24시간 필보를 했죠. 단순한 사법행정의 문제가 아니라 헌법이 금지한 특별재판부 설치다라는 본질적인 위험을 내포하고 있는 사건입니다. 장동혁 당대표가 이 위헌에 대해서 24시간 필보로 외쳤습니다. 자, 사건 발생 이후에 특별재판부를 구성한다라는 건 삼권 분립의 근간을 흔드는 위법적인 행위다라고 말씀드렸죠. 이 문제야말로 헌법 질서, 사법정의, 자유민주주의 원칙을 정면으로 건드리는 사안이기 때문에 단식을 한다라고 하면 통일교 특검이 아니라 뭐 특별재판부 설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준석이 지금 단식을 하자라면서 이 장동혁 당대표 24시간 필보가 막 뜨니까 이거를 딱 누르고 본인이 나온 거 그냥 본인이 스포트라이트 받겠다라고 난장 부리는 겁니다. 또 조중동의 이 장난질로 이준석이 한번 떠오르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다행히도 이준석과 이런 연대 움직임이 노골화되기 전에 사이렌을 울렸죠. 국민들이 그리고 당원들이 거부감을 표출하고 있습니다. 100만 당원들이요 만드는 이 거부는요, 아무리 이준석이 대가리를 써도 불가능한 힘이다라는 거죠. 자, 김건희 특검이요, 윤석열 대통령과 명태균을 기소했습니다. 여론조사 불법 수수 혐의다라고 하는데요. 이준석이 또 쏙 빠져나갔습니다. 온 세상이 다 아는 칠불사 코파던 이준석이요, 명태균의 여론조사로 마사지 해가지고 당대표가 가능했다라는 것을 온 세상이 아는데도 특검만큼은 모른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준석이 빠졌습니다. 요리조리 빠져나가도요, 이번만큼은 당원들의 눈에는 못 빠져나간다라는 거죠. 이재명을 능가하는 비호감 정치인 1위가 이준석입니다. 100만 당원이 이준석과의 연대를 말하는 그 입들을 가만히 둘까? 가만히 안 둔다라는 거죠. 요 며칠 시끄러웠습니다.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메시지에 대한 반박은 하지 못하면서 메신저에 대한 공격을 해댔죠. 제가 영상을 만들고 뭐 반박 영상이다라고 올라오더라고요. 그것에 대한 대응을 하지 않은 이유는 장동혁 당대표 24시간 필리버스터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요. 제가 왜 이걸 가지고 한번 언급을 해야 되냐라면요.
장동혁 당대표를 흔드는 세력을 어떻게 커버치느냐, 나를 흔들어서 장동혁 당대표를 흔들려고 하는 세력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아따, 본인이 되게 대단한 것 같습니다. 자, 장동혁 체제를 지탱하는 힘은요, 개인의 정치 기술 아닙니다. 100만 당원이다라는 거죠. 이 당원들이요, 이준석과의 연대에 대해서 가만히 있을까? 가만히 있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전당대회뿐만 아니라 주요 사안에 대해서 당원들 투표 꾸준히 요구할 겁니다. 연대 문제에 대해서도 꾸준히 요구할 겁니다. 지도부 중대 결정까지도 당원 주권의 영역으로 끌어올릴 겁니다. 당원들의 목소리 70% 반영한다라고 했죠. 그것을 보고 더 많은 당원들이 입당을 할 겁니다. 지금까지 국민의힘이 어떤 방식이었냐면요, 당대표가 들어서요. 그런데 이게 약간 야리꾸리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동안에 이제 국민의힘을 흔들어 왔던 바미당, 범문파 세력, 김무성계를 시작으로 유승민, 이준석계, 요것들 마음에 안 들면 비대위로 전환하고 시시때때로 별보는 할아버지들이 와가지고 당을 좌지우지했습니다. 왜 그게 가능했냐면요, 이 당원들이 74만, 75만, 80만 안 되는 당원들이요, 거의 다 비활성화 당원이었다라는 거죠. 당원을 무시하고 당을 움직일 수 있는 비대위 전환을 지금 10년 동안 계속 무한 반복해왔다라는 거죠. 자, 당원을 국민의힘으로 바꾼 이후 10년 동안 당대표가 임기를 마쳤던 적이 있을까? 없습니다. 다 비대위 체제 돌리고 할배들 나와서 상황 정치하고 그들의 입맛에 맞는 사람들 공천 때려놓고 그렇게 또 돌아가고 그거를 탁 끊고 누가 했냐? 한동훈이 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준석과 한동훈은요, 양립 불가입니다. 당 안에서 힘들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요, 이 이준석 세력들이요, 한동훈을 축출하기 위해서 목소리 엄청 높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잘 보시면요, 한동훈 축출하자라고 하는데 이준석에 대한 언급은 아니한다라는 거죠. 자, 지금요, 한동훈 축출을 위해서 이준석과 함께 할 수 있으면 함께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여러분들 다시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에 앞장섰던 건 한동훈뿐만이 아니라 이준석도 있었다라는 거죠. 결정적인 역할을 한 건 한동훈이 맞습니다. 그러나 윤석열 대통령 정권 내내 시작 전부터 윤석열 대통령을 흔들어 왔던 건 누구냐? 끊임없이 괴롭힌 건 이준석이다라는 거죠. 자, 윤석열 대통령 도덕성에 문제 제기를 하면서 프레임 잡고 민주당에 탁 던진 사건. 자, 김건희 특검에서 지금 뭐 있습니까? 여론조사니 그때 명태균이 나왔고요. 칠불사가 나온 겁니다. 김건희 여사를 공천 개입했다라는 프레임을 잡은 게 누구냐라는 거죠. 이준석입니다. 채상병 특검을 이끌기까지 박정훈 대령 옆에서 마이크를 잡았던 게 누구던가 생각을 해보라라는 거죠. 윤석열 대통령이요, 예산 삭감, 민주당도 있지만요, 이준석도 어마어마하게 괴롭혔습니다. 당에서 축출된 이후에 당 밖에서 괴롭혔고요. 그 다음에 토스를 받아서 당 안에서 누가 괴롭혔냐? 한동훈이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한동훈만 축출하자라고 목소리를 높이는 사람들이 이준석과의 절연에 대해서는 말 못한다라는 거죠.
자, 지금요, 이 당원들이요, 누군가 장동혁 체제를 흔들어서 끌어낸다라고 해도 다시 당원들이 장동혁 체제를 세울 수 있을 만큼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장예찬이요, 이 여자 저 여자 하면서 뭐 듣보잡 유튜버니 하면서 선을 제대로 넘는데요. 장예찬을 흔들어서 장동혁 당대표 체제를 흔들려고 한다라는 프레임 잡고 있던데 웃고 갑니다. 당원들은요, 웰빙 정치, 위장 우파, 책임지지 않는 정치인들을 정리하라라는 요구는 더욱더 거세질 겁니다. 거기에 한동훈만 있겠습니까? 이준석 걔도 있다라는 거죠. 지금 국민의힘 내부에서 분명히 주권 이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지금 국민의힘을 한 문장으로 정리를 하면요, 심규진 교수님의 말처럼 이준석이요, 꽃뱀 스타일로 작전 변경해가지고 작전 펼치고 있습니다. 장동혁 꼬시기에 돌입했다라고 보이는데요. 이미 사이렌이 울렸고요. 당원들은 경계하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30만 듣보잡 유튜버를요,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좋아해 주셨습니다. 제 주제 선택에 대해서 너무 좋다라고 칭찬도 해주셨고요. 30만 듣보잡 유튜버가요, 사이렌을 울렸습니다. 이준석과의 연대를 말하는 그 입 찍겠다라고 말이죠. 여러분 깨어나 주셔서 감사합니다. 위장우파, 코인파리 그런 건 잘 모르겠고요. 여러분께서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윤어게인을 외칠 수 있느냐, 부정선거를 밝히라 라고 외칠 수 있느냐, 그리고 이준석과의 절연을 말할 수 있느냐. 이 세 가지 질문이 진짜 위장우파를 가리는 리트머스 시험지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립다 윤석열. 김영윤TV였습니다.